야, 음바페. 오, 리카. 와, 이강인 해트트릭. 자, 오늘 소개해드릴 팀은 23 챔스로 구성된 올미페 파리생제르망 스쿼드인데요. 파리생제르망은 이강인 선수가 뛰는 프랑스 명문팀으로 이번에 챔스 8강을 진출하고 23 챔스 시즌으로 총 20명이 출시했습니다. 오늘 메인 23 챔스 킬리안 음바페 선수인데요. PSG 주축 공격수로 챔스 16강 1, 2차전에서만 3골을 기록하고 23 챔스 시즌에서 가장 핫한 공격수가 아닐까 싶은데요. 특성은 챔스에서 칩슛이 사라지고 강철몸 특성이 추가되고 체중도 2kg가 늘고 능력치가 많이 오른 편인데, 신기한 게 포르투의 갈레누 선수가 오버롤이 111이고 음바페 선수가 오버롤이 110이에요. 근데 뭔가 이상하지만 그만큼 오버롤이 낮은 만큼 나중에 라부가 더 많이 오를 것 같은데 과연 인게임에서 어떨지 써보도록 하고요. 다음은 미드필더의 파비안 루이스 선수인데 파리생제르망 핵심 미드필더 선수로 특수 시즌이 종종 나왔지만 능력치가 계속 낮게 나오다 이번에 23 챔스로 쓸만하게 출시했습니다. 특성은 예감, 긴패스, 플레이메이커, 아웃사이드 특성이 있고 약발도 4로 오른편이라서 상당히 기대가 되는 미드필더고요. 이게 중요한 게 제가 알기로는 파비안이 헤더하고 피지컬이 좋은 선수가 아니다 보니 그런 부분을 인게임에서 많이 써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파리생제르맹은 꾸준하게 챔스 시즌이 자주 나오는 편인데 매번 자주 나오는 선수를 제외하고는 하무스, 우가르테, 아센시오, 루카스, 슈크리니아르 이렇게 5명 정도만 새롭게 추가되었습니다. 추가로 현재 파리생제르망 핵심 윙백인 하키미 선수가 23 챔스 시즌이 안 나왔고 누누 멘데스도 대갈미피로 나와서 다른 시즌으로 대체를 해야 될 것 같고, 센터백을 보는 베랄도 선수도 23 챔스가 출시를 안 해서 약간 파리생제르맹은 수비 쪽으로 조금 많이 안 좋은 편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23 챔스로 구성된 올미페 파리생제르망 스쿼드는 어느 정도 성능이 나올지 플레이해보도록 할까요? 오, 이강인! 네, 여러분들은 만약에 맨시티하고 파리생제르망 붙으면 누가 이길 것 같아요? 나는 근데 아무래도 맨시티가 이기지 않을까? 오! 근데 이강인 나한테 잘 <laughs> 맞아, 이상하게. 별로 없을걸? 와, 이강인 해트트릭! 쓰던 이강인이랑 다른데? 바르콜라. 이강인 해트트릭이 어시네.
아, 근데 진짜 음바페는 <laughs> 그냥 읽어도 못 막는 것 같아. <laughs> 오, 우스만 뎀벨레. 잘 맞춰놨어, 팀. 오, 야, 콜롬모니 <laughs> 무각인데. 거기가 아닌데. 야, <laughs> 좀 아쉽다. 아, 역시 음바페는. 리카. 이게 좋았다. 오, 리카! 아, 역시 이강인. 아, 진짜 바르콜라 너무 좋다. 오, 바르콜라. 와, 근데 버티기는 좋아. 야! 에머리 약간 0점 조절 잘 안 된다, 얘. <laughs> 아쉽다. 얼큰 믿어봤는데. 드디어 0.2 성공했어. 진짜 피지컬 약하다. 파비안 어디까지 되나 볼 거야? 안 되네. <laughs> 이지를 못 이기네. 확실히 몸땡이가 너무 약하다.
어?
야! 아, 마르키뉴스 저 씨. 오, 오. <laughs>
뭐지?
애들이 수비수가 왜 이런지 모르겠어. 도대체 뭐가 문제인 건데. 나 살짝 몰랐잖아, 씨. 와, 음바페.
야, 음바페. 오, 비팅이야.
Nope.
야, 야.
자빠졌네.
<laughs>
쭈빼기.
아. 음바페 해트트릭. 자, 23 챔스로 구성된 올미페 파리생제르망 스쿼드였는데요. 일단 팀은 파리생제르망이 좀 여태까지 잘 안 바뀌었었거든요. 뭐 베르나트나 메시, 네이마르 계속 이런 유지를 하다가 이번에 바르콜라, 이강인, 뎀벨레 이런 선수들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플레이하면서 새로운 선수들을 접하니까 재밌었어요. 다만 은카로 플레이하기에는 공격은 괜찮지만 수비 쪽으로는 리카나 마르키뉴스가 간혹가다 실수할 때가 있거든요. 완전 안 좋다는 건 아닌데 조금씩 실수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 나중에 보강에 나서서 보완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메인 23 챔스 킬리안 음바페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근데 여태까지 썼던 음바페처럼 그냥 대놓고 터터치다래도 못 잡는 건 여전하고 마무리도 깔끔했습니다. 다만 조금 아쉬웠다면 음바페가 양발 시즌이 있긴 있잖아요. 그런 시즌에 비해 왼발로 때렸을 때 좀 날려먹는 찬스가 조금은 있었어요. 그렇다고 왼발을 완전 못 넣는 건 아니거든요. 그런 부분 빼고는 진짜 음바페 TOTS 여러 가지 써봤지만 챔스 시즌 무난하고 참 좋았네요. 그리고 다음은 미드필더의 파비안 루이스였는데, 파비안 루이스가 시즌이 좋게 나와서 써봤는데 이 선수가 제가 봤을 때는 수미하고 미드필더 역할은 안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공격 능력도 비티냐, 에머리, 이강인 선수들보다 안 좋아요. 그리고 비티냐, 에머리보다 수비 역할도 조금씩 약하고 피지컬도 이 두 명보다 약하기 때문에 저는 파비안 루이스는 굳이 안 쓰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볼때 금카 달아도 피지컬적인 부분이 좀 보완이 안 될 것 같아요. 그냥 비비면서 끌려다니더라고요. 에제트 질 정도면 <laughs> 좀 가망이 없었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이길만한 선수가 딱히 없다는 건데 그런 부분에서 좀 파비안 루이스는 많이 비추합니다. 후보의 콜로무아니 선수는 제가 뭐 후보로 기용을 해보고 선발로도 기용을 해봤는데 상당히 좋아요. 다만 음바페를 어떻게 윙어로 빼냐 아니면 스트라이커 놓냐 이런 부분 때문에 고민일 수도 있는데, 뭐 콜로무아니 윙어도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나쁘진 않을 것 같고, 전체적으로 파리생제르맹이 새로운 선수들이 나온 만큼 바르콜라도 정말 좋았고 에머리도 나쁘진 않았어요. 쓰다가 군데군데 조금 아쉬운 부분들은 있는데 이런 거는 플레이하면서 노하우를 터득하면서 좀 보완을 하신다면 그만큼 더 쉽게 쉽게 플레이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주인분 잘 썼고요. 23 챔스로 구성된 올미페 파리생제르망 스쿼드였습니다.